위로.
오세요, 여러분. 아씨.
엔더블유로 돈다 얘네가. Bandit
내가 천삼백 붙을게.
Bandit 쪽으로 안 돌고 얘네 또 Snow Forest 쪽으로 돌지.
아니야, bandit으로 돌고 있어요. 쟤네 크게 돌아요. 뒤로.
오케이, back back back. 여러분 저 찾으세요.
지금 Ping.
Ping에서 천삼백 내렸다.
Ping에서 내려.
아, ping에서 내렸어.
이거 bandit은 어딨어?
아, bandit이 east로 밀려서 push 나왔어.
Bandit 여기.
막 스, 스노우포레스트 치는 거 맞아.
나오고 스노
맞지?
우리 north가 bandit이야 스코님.
스노포레스트가 push 중.
우리 north west.
North Bandit.
여러분 디마 우리 north가 bandit. 오케이, 오세요. North.
North east가 Bandit. North west.
North. 여러분 north west로 walking walking walking. 여러분 west holding 중. West 여러분 west로 west로 west holding west holding.
언덕 위에 조심해야 돼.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노스 쪽 조심해. West 약해.
천삼백 언덕에서 내려온다.
삼, 이, 일. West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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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Nice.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천삼백이 박았어.
천삼백에 박았어요?
Snow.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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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사웨로 walking walking walking. 앞에 봐주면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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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여러분 늦게 오신 분들 푸더 보스 하고 여러분 대기 south west로. 여러분 south west로 가다가 north west 볼 준비.
천삼백 walking 조심.
대기 대기 사웨로. 여러분 north west 디펜 봐주고 사웨 정리하고 갈게. 사웨 바로 삼, 이, 일.
엔더블유 천삼백.
약해 약해. 그리고 south로 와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이거 bandit 우리 쪽 볼라 그래. 대기 대기 south.
천삼백 내려온다. 천삼백 내려온다.
예, 천삼백.
여러분 뚫고 갈 거야. 뚫고 갈 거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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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north로 와봐. 다시 north로 와봐. North 디펜 준비. 여러분 north fake야 fake야.
천삼
여러분 한 번 더 디펜 준비. 대기 대기 wait wait wait. 여러분 north east 볼 준비하면서 퍼져가지고 디펜 준비. 생존기 여러분 생존기 쓰면서 north east로 walking walking. 여러분 north east 깊게 삼, 이, 일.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bomb east.
여러분 north east로 walking. Run them over run them over run them over.
Bomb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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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 온다.
여러분 한 번 더 디펜 한 번 더 디펜 준비.
녹는다, 나 이거.
여러분 run them over 할게. Run them over run them over run them over. 생존기 쓰면서 heal up 해주면서 inside 여러분 디펜 준비하면서 east로 여러분 east로 다 당겨줘. 신발 써서라도 여러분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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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east로 여러분. 그리고 west 쪽 볼 준비. 여러분 west로 살짝 턴. 디피에스들 여러분 west로 턴. 여러분 inside 볼게. 바로 삼, 이, 일 inside. 여러분 east로 가.
천삼백 올라와요?
오케이 오케이. East로 여러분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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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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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north east로 앞에 south west 디펜 준비하면서 여러분 south west 온다.
얘네 fake 한번 털었어.
들어온다, 온다, 온다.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south에서 한 번 더 디펜 준비하면서 bombs 들어올 거야 여러분.
Bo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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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bomb.
여러분 south 디펜 south 디펜 south. 아 bandit 오는 거 아무도 checking 못했네. South로 여러분 south로 대기 대기 대기. South east로 south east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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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웨 웨 웨 웨 여러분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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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이거 another 쪽에 그아가 붙어줘야 돼. 대기 대기. 본대는 오케이 여러분 대기 대기 east로 여러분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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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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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north로 이거 돌 끼고.
형님이 bandit 쪽 붙어줘. South bandit, south bandit.
오케이 여러분 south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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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괜찮아. Engage 아낄게. 이- north east로 가. 얘는 서로 안 박잖아 지금. East로 여러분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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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south로 살짝 와봐. 아 샤카룸도 우리 뒤쪽 지금 박으려 그런다 여러분. 이거 디펜 좀 해줘. 디펜 디펜 north. 여러분 노스 다 같이 삼, 이, 일 north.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갈게. North east로 여러분 bandit south에서 온다.
South bandit 온다.
North east로 빨리 당겨줘. 한 번 더 디펜 준비. 한 번 더 디펜 준비 여러분. North로 땡길게. North로 north로 생존기 준비해줘 여러분. 생존기 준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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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로 노스로 노스 이스트로 여러분 디펜 준비. 얘네 cool 돌았어. 대기 대기. 여러분 앞에 살려줄 준비. 생존기 준비해요 여러분. 생존기 대기. 여러분 디펜 지금 디펜 디펜 디펜. 여러분 inside 다 같이 삼, 이, 일 일. 나인데 나인데 나인데. Nice. 여러분 north로 north로 여러분 north로 north로 괜찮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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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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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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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로 노스로 노스로.
천삼백도 빠진다.
오케이 오케이. 노스로 노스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여러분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트로.
큰돌 기준 west에서 우리 쪽으로 온다.
밴디 사우스 누가 보고 있어 지금? 대기 대기.
근데 저거 blob 따로 나는 것 같은데. 아직 안 보임.
여러분 west로 와봐. 대기. 여러분 디펜 준비. 디펜 보고 카운터 볼 준비. 여러분 들어오려고 그래.
South, south bomb, south bomb, south bomb.
그리고 디펜 보고 west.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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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north west로 spread 해서 와봐. 디펜 준비하고 얘네 변신할 때 됐어. 여러분 디펜 그리고 바로 카운터 삼, 이, 일 바로 카운터 바로 카운터 바로 카운터. 여러분 바로 카운터. 여러분 north로 brawl들 brawling 좀 해봐. 이거 engage 그냥 합쳐야 될 듯. Brawl들 brawl도 여러분 spread 하면서 디펜 준비하세요. 대기 대기 대기.
온다.
여러분 나 찾아줘. 대기 spread 해. 섞이는데 spread 해야 돼.
아, 아니구나.
여러분 대기 대기.
밴딧 핀 없어서 간대요.
우리 삼 초 뒤에 볼 거야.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spread해서 west 쪽으로 당겨줘. 여러분 north east 볼 준비.
온다.
여러분
오는 거 아니다.
밤 사우스 있어요.
디펜 보고 오케이 바로 더 보세요.
밤 사우스.
Inside 바로 삼, 이, 일.
South bomb, south bomb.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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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여러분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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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주디하고 다 깔아놔 여러분. 주디하고 다 깔아놓고 north east push하면서 spread. 여러분 여기 choke 통과할 때 조심.
Bomb 마킹 해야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choke 통과할 때 조심. Choke 통과할 때 조심.
우리 south east에 bomb 있어, 일단.
너무 뭉쳐있어 여러분. South로 와. 그냥 south로 내려와. Choke 조심해 여러분. 디펜 준비해. 생존기 준비해. 그리고 카운터 준비.
우리 south east bomb.
여러분 뭉쳐있다 너무. 여러분 north east 볼 준비하면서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디펜 보고 east 다 같이 삼, 이, 일 east 바로 카운터 바로 카운터 바로 카운터.
그냥 뭐 온다? Bomb 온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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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조심해야 돼.
West east에 bomb 있어 east에.
노스로.
아, 나, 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케이 여러분 이 파티 engage 다 합쳐줘. 그냥 engage 다 합쳐줘. Brawl들도 여러분 spread west로 와. 여러분 spread 하고 west로 와. West로 와.
파, charging, bomb charging.
오케이 여러분 앞에 앞에 디펜. 여러분 south west로 대기 대기. 여러분 east 박히려고 그런다. Spread. 얘네 아직 안 털었어.
들어간다.
여러분 south east 볼 준비하면서 여러분 east로 깊게 갈게. 디펜스 east로 walking 줘. 뒷라인 볼게. 여러분 east 바로 삼, 이, 일. 여러분 east east east. 제발 좀만 더 여러분 힘내줘. 우리가 불리한 거 알아 여러분. 좀만 힘내 여러분.
어, 까비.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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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Bomb charging할 거야 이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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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차징 말, 차징.
오케이. Bombs 지금 east에 깊게 있다. 여러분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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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Bomb charging?
Spread 하면서 오케이. Bomb 앞에 앞에 bomb 스페.
Bomb charging? 아니.
오케이 여러분 engage 들어올 때 됐어 얘네. 대기 대기 spread.
나 헬, 헬, 헬 좀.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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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여러분 inside 다 같이 삼, 이, 일. 나 죽었다 여러분.
Come to north east, come to north east, north east로 오세요.
이거 인원 별로 없어.
이거 근데 일 파티 얼마 없어서 그냥 산개 해야 될 것 같은데.
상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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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론이 애들 다 내려온다 이제.
<laughs>
거기 생존하신 분들 최대한 살아가지고 이거 와주세요. 여기 모르가나까지.